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정말 지속적으로 대폭락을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뮤의 트위터에 제가 들어왔더니 페스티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밈엑스 페스티벌에 참석했다라고 글이 올라왔는데, 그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굿즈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mew 가방도 보이고 있고요. 좀 큰 행사에 참여를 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동영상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밈코인들이 참여를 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사진을 보니까 펭구도 있고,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그리고 뮤도 보이는데, 자, 지금 굉장히 시가총액이 높은 밈코인들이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자, 특히나 이 퍼지 펭귄 펭구가 최근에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했어요. 팝캣이랑 같이 상장을 했는데 이월 십삼일이고요. 그러니까 둘 다 밈코인이라서 이 코인베이스가 밈코인 상장을 늘려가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팝캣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고요. 고양이 밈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십이월 오일에는 코인베이스가 모그도 상장을 시켰는데요. 고양이 밈이죠. 지금 현재 시가총액 순으로 나열을 해보면은 이 모그코인은 시가총액이 사천억, 그리고 캣인어독스월드가 삼천오백억, 팝캣은 삼천삼백억이고, 그래서 시가총액이 거의 다 비슷한 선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mew코인 지금 이제 삼 원대까지 떨어진 흐름인데, 사실상 일조까지 넘어갔다가 이렇게 많이 빠진 상태인데, 단순히 뮤만 빠진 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전부 다 반토막 이하로 빠졌어요. 그래서 팝캣도 지금 일조가 넘어가는 흐름에 있다가 지금 현재는 삼천억 가까이 빠진 상황인데, 자, 결국 이렇게 시가총액이 나란히 좀 비슷한 선상에 있다라는 거는 캣인어독스월드가 코인베이스에 상장할 가능성도 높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 주 전에 펭구 곧 코인베이스 발표 난다라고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방송은 그대로 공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코인베이스에 펭구 상장한다라는 공지 떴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런 극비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계세요. 펭구 상장하는 것도 이미 다 알고 있었는데, 캣인어독스월드 관련해서 거래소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캣이너라고 연락을 주시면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는데요. 캣인어독스월드 개발진들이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승인이 최종적으로 되기 전에 뮤를 열심히 모아가라고 하는 답변이 왔어요. 자, 디테일한 정보는 우리 소통방에서 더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캣인어 세 글자 연락 주시면 최대한 우리 소통방에서 초대시켜드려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거래소 정보는 완전히 극비이고요. 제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 영상은 삭제를 당합니다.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 입장 가능하시고 최대한 오픈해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는 항상 요 쥐랑 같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영상에서도 빠짐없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A time when cats and dogs lived in harmony, and that time can come again. The world is divided. I want to bring unity. We all have to live in this world together, and I fight for the right of everyone to live a peaceful and happy life full of dog treats, cat treats, or cheddar. I don't
자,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영상에서도 이렇게 빠짐없이 없는 것 같지만 항상 등장을 하는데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캣인어독스월드의 개발자의 주소를 추적을 했습니다. 이 뮤를 팔백팔십팔억 개를 발행한 주소인데요. 자, 이때 발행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날짜가 이번 연도 삼월이에요. 그래서 뮤를 발행한 주소인데 이 개발진의 지갑을 추적을 하다 보니까 이 G코인이 발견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새롭게 발행이 돼서 육십억 개가 들어있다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G코인이 대박을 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했고요. 자, 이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어요. 이 G가 메인 캐릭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저는 삼십이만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캣인어 세 글자 연락 주시면 제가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코인은요 진짜 극비급이에요. 홀더가 삼십 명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 코인에 대한 정체를 아시는 분은 전 세계에 진짜 삼십 명도 안 되는 겁니다. 정말 극비급이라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안 드리려다가 드리는 거고요. 하루에 제가 열 분한테만 선착순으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제가 순차적으로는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너무 순번이 밀리시면은 연락이 안 가실 수가 있어요. 최대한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연락 드릴 거고요. 자, 이런 밈코인 같은 경우 잘 잡으면 졸업까지 가능하지만 혹시라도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소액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밈은 변동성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졸업도 가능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마이너스 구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밈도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오십 배, 백 배로 선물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크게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덕분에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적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백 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내 수익은 백 퍼센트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밈코인도 그렇고요. 이 현물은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다 떨어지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그래서 내가 현물로는 지금 현재 힘들고요. 선물 같은 경우는 숏으로 방향을 잡아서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좀 복구를 원하시는 분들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을 주시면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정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그록 쓰리를 마침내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키면서 밈코인이 출시가 돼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 밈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밈코인인데요. 자, 보시면 일론 머스크랑 엮이면서 이 엑스에이아이랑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랑 엮이면서 진짜 대박을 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은 일론 머스크 트위터가 올라와 있어요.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가 에이아이 게임 스튜디오를 시작한다. 그래서 모티브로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는 최근 에이아이 게임 스튜디오 설립을 발표했고 게임 산업에 대한 주요 추진을 알렸다라고 하죠. 고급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게임 개발과 플레이어 경험을 혁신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래서 이 게임 스튜디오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 밈코인도 같이 터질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에이아이로 누구나 게임을 만들 수가 있다. 일론 머스크가 어제 언급을 했는데 그록 쓰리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게임 스튜디오 설립까지 선언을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게임 스튜디오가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 게임 스튜디오가 나오면 당연히 관련한 밈코인이 대폭등하는 거는 당연하겠죠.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게임 스튜디오 관련해서 인터뷰도 했고요. 관련한 영상이 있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까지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이 게임 스튜디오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당연히 관련한 밈코인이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기회이고요.
자, 여기 공식 홈페이지 보면은 바이낸스도 이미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티어 상장까지 목표로 하고 있는데 로드맵을 보면은 비트마트, 맥시, 게이트아이오, 엘뱅크, 오케이엑스, 쿠코인 이렇게 쫙 거래소가 올라왔습니다. 아마 연속 상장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만 배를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 배라는 거는 내가 만 원 넣으니까 일억이 되는 그러한 상승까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졸업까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임과 에이아이 혁신이 만났다. 일론 머스크 트윗 또 올라와 있고 일론 머스크 사진까지 이렇게 올라온 상황인데요. 내가 대박이 날 거는 빠르게 잡아야 이득이에요. 트럼프 밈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진짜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해서 방송에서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우리 소통방에선 더 빠른 정보 드렸습니다. 사 달러 선에서 잡은 게 진짜 팔십 달러 찍었어요. 이게 하루 만에 이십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진짜 졸업까지 하셨고요. 이 시로네코 같은 경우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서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대박 나셨는데요. 상장빔이 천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진짜 이러한 숫자가 가능했는데 천에다가 만 퍼센트 이렇게 됐기 때문에 만 원 넣으니까 십억이 되는 그런 상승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로네코로 진짜 졸업까지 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저도 지금 현재 이 게임 코인 구매를 했습니다. 오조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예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매 정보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초기 밈코인 바로 어제 출시가 됐는데 초기 밈코인은 너무나도 인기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이 진짜 폭주를 하고 있어서 제가 하루에 선착순 열 분한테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저한테 연락 바로 주시면 최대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부의 말씀을 드릴 거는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오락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절대로 고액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밈은 졸업까지도 할 수 있지만 반대로 자고 일어나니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는 게 밈이에요. 그래서 소액으로 좀 재미 삼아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소액으로 그러면은 수익이 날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진입을 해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요. 그리고 그 현금화를 해서 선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 배, 백 배 이렇게 고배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고요. 저한테 감사하다라고 하셨는데 자, 덕분에 순식간에 백 퍼센트가 돌파하면서 이런 적 처음이라고 하셨죠.
자, 백 배로 진입을 하면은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백 퍼센트가 수익이 나는 거예요. 순식간에 이렇게 돼버리니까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밖에 없고요. 자, 이런 정보 궁금하신 분들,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정보 제공 무료로 오픈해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정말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랑 엮여 있다 보니까 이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